안녕하세요. 유진 반갑습니다. 엔비알모션 장중에 10% 넘게 급등이 나오면서 21,000원 이 상단가 주가 끌어올렸다가 20,700원에 장을 마감했죠. 지금 주가가 22,000원 상단에 막히면서 이런 식으로 매물 소화 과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엔비알모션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유통주식 수량이죠. 두 번째 기간 낙원 물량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단기 매도 시점이랑 추가 매도 구간이죠. 공시를 보시면 전체 유통 물량이 1100만 정도가 되죠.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면 거래 주식 수량이 80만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통주식수가 작은 종목들 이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정리하고 재반등이 나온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나라스페이스를 보시면 차트가 거의 비슷하죠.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일시적으로 25,000원 이 구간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하단 공간에서 일정 물량을 정리한 주가를 64,000원 이 구간까지 끌어올렸죠. 한때도 마찬가지죠. 지금 상장 이후에 1차 반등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정리한 주가가 이런 식으로 반등 나왔습니다. 이렇게 IPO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좀 많았죠. 이 첫 번째는 주가가 상장 당일부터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 낙폭이 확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상장 당일에만 1차 반등이 나왔다 하단으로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죠. 세 번째는 지금 이렇게 일정 물량을 정리하고 재반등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한 달부터 단기 매각 제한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기관이랑 이 사모펀드 같은 경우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거나 신고가 상단까지 반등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한 특징이 있습니다. 엔비알모션 상장일자가 1월 14일이죠. 그러면 한 달짜리 물량을 다음 달 2월 14일부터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나라스페이스 상장일자가 12월 17일이었죠. 정확하게 한 달 전의 시점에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면서 주가를 94,000원 이 구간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 더존도 보시면 주가가 상장 당일날 1차 반등이 나왔다가 한 달 넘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조정구간에서 한 달짜리 낙원 물량이 출회가 되고 주가가 재반등이 나왔죠. 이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 조정 이후에 3개월짜리 물량이 출회되고 주가를 신고가 이 구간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즉 엔비알모션 같은 경우는 1차 매도 구간을 34,000원에서 40,000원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엔비알모션 첫날 종가가 17,000원 정도에 마감했죠. 나라스페이스 첫날 종가가 27,000원에 마감했죠. 지금 주가가 1차 반등 나왔다가 조정 이후에 재반등 나와서 주가를 첫날 종가 대비 2배 이상 64,000원까지 끌어올렸습니다. 비추론엑스도 마찬가지죠. 첫날 종가가 12,800원 정도에 마감했죠. 지금 두 번째 반등 나왔을 때 그날 종가 대비 2배 이상 31,000원까지 주가를 끌어올렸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지금 SBI랑 스타캐스트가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SBI랑 스타캐스트가 앞전에도 이 투자를 진행한 기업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이 투자했던 기업들 이 매각 제한 개념 주가가 몇 프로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할 수 있으면 엔비알모션 대략적인 목표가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온 자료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 지분 관련 공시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두 번째를 보시면 투자 전략이 나온 주가가 얼마 구간에 안착이 됐을 때 추가나 이 신규 매수를 하셔야 되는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목표가가 나와 있죠. 사모펀드 이 매각 시나리오 계산해서 단기랑 중기, 장기 목표도 핵심 자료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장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010-8271-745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6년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26년도 지금부터 매집을 하셔야 되는 매집주를 같이 발송해 드릴 겁니다. 보시면 삼성에서 유리기판 쪽으로 이 선제적 투자가 확대가 되면서 작년에 유리기판 기업 중앙엠텍 지분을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컨퍼런스 콜에서 상용화 로드맵을 구체화한다고 언급을 했죠. 지금 추가적으로 지분을 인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상반기 안에 일본 이 스미토모 케미칼이랑 합작법인을 설립을 진행할 예정인데 지금 이 스미토모 케미칼도 중앙엠텍 지분을 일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작법인 공시가 나오기 전에 물량을 지금부터 매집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유리기판 적용 분야가 이 반도체나 AI, 이 태양광 쪽으로 확대가 되면서 5년 이내 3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 글라스 코어 시장이 매년 90% 넘게 성장이 확대가 되면서 삼성벤처에서 중앙엠텍 지분을 20% 가까이 확보를 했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이 중앙엠텍 같은 경우는 비상장회사로 분류가 되는데 그러면 이 삼성을 제외하고 현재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진 주식을 매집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향후에 삼성에서 추가적으로 지분을 확보하게 되면 삼성이 이 최대주로 변경이 되고 두 번째 회사가 자회사 중앙엠텍이 손자회사로 변경이 되는 겁니다. 이 앞전에 레인보우 옵틱스를 보시면 23년도 1월달에 3자 배정으로 지분을 여기서 프로 매입을 했죠. 3월달에 추가적으로 장외매수랑 콜옵션 계약을 여기서 진행했습니다. 이 콜옵션 계약을 4년도 12월달에 행사를 진행하고 최대주주로 여기서 변경됐죠. 지금 주가가 7만원 구간에서 70만원 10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매집주 차트를 보시면 2015년에 주가 65,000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상당히 오랜 기간 매집을 했죠. 지금 주가가 만원 하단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만원부터 계산해도 수익률이 이 구간까지 600%가 넘어가죠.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종목명이랑 진입구간, 대응 전략 이런 부분을 자세하게 발송해 드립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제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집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실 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 위에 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0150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 0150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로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 나와 있죠. 여기에다가 이 BOLL을 검색하시면 볼린저 밴드 수식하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 볼린저 밴드에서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20에서 40, 층수는 2, 주기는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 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MACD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MACD 설정창이 나오죠. MACD에서 이 세 번째 보시면 기준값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단기는 12에서 9, 장기는 26에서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두 번째 수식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 볼린저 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40, 층수는 2, 종가에서 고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 수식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MACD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10에서 9, 장기는 52, 시그널은 9에서 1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MACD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세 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장기는 9, 단기는 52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에서 첫 번째 기준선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기준선 돌파에서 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장기는 9, 단기는 52, 시그널은 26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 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stochastic을 등록을 해줄 건데 검색창에다가 S라 검색하시면 stochastic이 두 개가 나오죠. 이 두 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하시고 기간 20, K랑 D는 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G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MACD를 하나 더 등록을 해줄 겁니다. 동일하게 검색창에 MACD를 검색하시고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 있죠. 가로를 선택하시게 되면 A랑 B가 묶어졌죠. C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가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E랑 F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가로 눌러주시면 F까지 가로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를 한 번 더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가로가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AND가 나와 있죠. 여기를 마우스를 갖고 오게 되면 그 부분이 OR로 변경됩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OR로 변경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내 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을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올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삼성전기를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한 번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29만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이 첫 번째 수급 신호가 만원 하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2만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수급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얘도 보시면 이 13,000원에서 단기간에 2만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한 택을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이 삼성도 마찬가지죠. 이 화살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제가 이 부분 이 화살표 등록할 수 있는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지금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죠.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010-8271-7745 제 번호가 있죠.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PDF 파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 사용하신 분들은 문자를 주실 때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PDF 파일을 만들어서 따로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